오늘은 저 개나리 어제 심다가 좀 빠진 거 하고 그래 좀 머들기로 갑니다. 중간에 많이 약한 거 하고 그 중간에 좀 꺾인 것도 있나 확인하고 그런 것도 머들기고 일단 빠진 것만 뽑아가서 몇 피 고래 심어 봅니다. 고추 모종인데 모종이 어떤 게 좋은 거면 제가 판단하기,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거 지금 뿌리도 실하고 대궁도 튼튼하고 잎도 뭐 아주 싱싱한 그런 좋은 모종입니다. 모종인데 가을에 이렇게 모종을 고추 심어 놓고 이렇게 뽑아 보면은 나무가 크고 이렇게 많이 달리는 거 아주 잘 됐다 싶은 거 뿌리를 뽑아보면 막 질기고 힘듭니다. 왜냐하면 뿌리가 많이 나가 있기 때문에 나무를 뽑아보면 힘든데, 그런 나무들 뽑으면 특징이 보통 고추 뿌리가 이렇게 중간에 굵은 게 있고 나머지 잔뿌리가 많은데 이 뿌리가 멀리 나갑니다. 이게 그래 예를 들면 요거보다는 요게 이 뿌리가 더 발달된 그런 뿌리입니다. 그리고 이게 한 30, 40cm 넘게 나갑니다. 이게. 그리고 잔뿌리는 당연히 달리고, 그리고 항상 그런 나무는 이런 게 많이 나가고 그렇습니다. 뽑아보니까. 그리고 나무 가꿀 때 잎마를 뿌리를 실하게 키우면 잎마는 지대로 이렇게 커지고 많이 달리고 딸 수 있습니다. 여기는 5월 1일 날 월요일 날 여기 심으면 됩니다. 예, 여기는 이제 낮에는 이렇게 조금 골고 그렇게 합니다. 이것도 한 며칠 있으면은 이렇게 하면 이제 빠듯해질 겁니다. 뿌리가 활착하면은 이제 낮에도 안 골고 싱싱할 겁니다. 금요일 날 비 소식 있는데 금요일 비 맞고 하면은 토요일, 일요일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여기도 활짝이 되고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옆집에서 오늘 심으면 됩니다. 오늘 심어 놓으니까 조금 이렇게 골고 합니다. 그래도 첫날 심었는데 요 정도 고는 거는 아주 제가 보기 양호합니다. 그리고 오늘 고추 짝대기가 이래 다 뽑아놨습니다. 이야, 일빨 했습니다. 여기 고추 짝대기 같은 경우는 세 포기당 보통 하나씩 꼽아가 줄 치는데, 짝대기를 꼽을 때 저렇게 마른 땅에 치면은 망치로 한 네다섯 번 쳐도 또 7, 8월 고추 되면 고추도 크고 비가 오고 비바람 치면 땅도 흐물흐물해지고 하면은 많이 넘어갑니다. 약하게 쳐놓으면은. 그런데 요래락 하면은 날씨가 맞으면은 비 오기 전에 이렇게 꼽아서 똑바로만 꼽아 놓고 비가 어느 정도 와서 그 다음에 세게 치면은 이게 깊이도 들어가고 힘도 반도 안 듭니다. 그 고추 짝대기 꼽는데. 예, 그래갖고 내일 시간 되면 우리도 어느 정도 꼽을 수 있는 대로 짝대기 꼽아 놓을 생각입니다. 꽁이 차오고 사람 와도 별로 겁도 안 냅니다. 요새는 이놈도 별로 겁도 안 냅니다.
여기 개날 고추밭입니다. 여기는 어제 심은 데입니다. 여기도 아직 그 사름을 하고 있는데 조금은 아직은 조금 고른 게 있습니다. 이것도 며칠 지나면은 바짝 설 겁니다. 어제 그 묻다 보니까 그 몇 군데 빠진데 고추 찔러였는데 빠진 데가 있어 갖고 어제는 조금 이어 다 하고 간다고, 그리고 고추 모종도 끝나고 좀 예 한 물량 뽑아준다고 그렇게 좀 급해 갖고 놔뒀는데, 오늘은 이 밑에 저기는 아버지가 빠진 거 한 200포기 정도 오늘 아침에 와서 다 심으시고, 이제 나는 요 돌아다니면서 여기 빠진 데, 구덩이에 빠진 데만 그 몇 개 지금 심을 겁니다. 머들기입니다. 우리말로 머들긴다 합니다. 예. 그렇게 몇 개, 몇 피만 머들겨 놓고 그래 갈 겁니다. 예, 이제 오늘 아버지는 하우스 문 닫고 그렇게 합니다. 오늘 아침부터 고추 심고 줄 치우고 마늘론에 풀 뽑고 맨 그렇게 계속 집에 좀 방에서 안 쉬시고 계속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돌아다니십니다. 술도 소주도 많이 드시고 이게 근력도 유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같습니다. 이렇게 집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아다닐수록 이렇게 건강이 좋은 것 같습니다.